앉았다 일어서기. 첫 번째, 허리를 세우고 어깨 너비로 발을 벌려섭니다.
두 번째, 발목, 무릎, 엉덩 관절을 모두 이용하여 앉았다가 제자리에서 점프합니다. 세 번째, 점프 후 다시 앉았다가 엉덩이와 허벅지에 집중하며 일어납니다.
스쿼트 후 일어나는 게 하나. 양발 앞뒤로 벌려 앉았다 일어서기. 몸통 회전. 첫 번째, 양손으로 써클링을 잡고 가슴 앞에 위치한 후 한 발을 앞으로 내딛습니다. 두 번째, 내디딘 발의 방향으로 몸통을 회전합니다. 세 번째, 무릎을 펴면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앞쪽 무릎이 발가락 끝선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게 합니다. 가슴 모으기. 첫 번째, 써클링 손잡이에 손바닥을 위치시킨 후 어깨 너비로 벌려섭니다. 두 번째, 내쉬는 숨에 양손을 조이면서 모아줍니다.
무릎 서서 옆구리 늘이기. 첫 번째, 어깨 너비로 무릎을 벌려선 후 양손을 머리 측면에 위치합니다. 두 번째, 상체를 옆으로 기울이면서 옆구리를 늘려줍니다. 누워서 한 다리 뻗기. 첫 번째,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구십 도로 구부려 발을 들어 올립니다. 두 번째, 두 다리를 좌우 교차로 뻗어줍니다. 허리가 꺾이거나 말리지 않게 합니다. 엎드려 옆으로 다리 옮기기.
첫 번째, 손과 발을 바닥에 대고 엎드립니다.
두 번째, 한 발씩 옆을 터치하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턱을 당겨 목에 바른 정렬을 유지하고 허리가 밑으로 처지지 않게 복부에 힘을 줍니다.
엎드려 상체 올리기. 첫 번째, 서클링을 앞에 놓고 팔이 살짝 접히는 정도의 길이에 맞춰준 후 발끝을 길게 뻗습니다. 두 번째, 내쉬는 숨에 서클링을 누르며 상체를 일으킵니다. 상체를 일으킬 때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에 힘을 주고 목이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엎드려 팔 올리기. 첫 번째, 서클링을 뒤로 돌려서 손등을 바닥에 향하게 하고 발끝을 길게 만들고 치골을 바닥으로 누릅니다. 두 번째, 어깨를 끌어내려 주면서 내쉬는 숨에 상체를 일으킵니다. 세 번째, 엉덩이에서부터 서클링을 살짝 띄우고 위로 올렸다 내리기를 반복합니다.